뉴트럴 프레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정치 소식 전해드립니다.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됐던 강선우 후보자가 이십삼 일 자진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강 후보자는 그동안 저로 인해 마음 아프셨을 국민께 사죄드린다며 성찰하며 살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국민 눈높이에 맞는 후보자를 조속히 찾겠다고 밝혔고, 국민의힘은 늦었지만 자진 사퇴는 인정한다며 인사검증 시스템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같은 날 일부 지자체 소비쿠폰 금액별 카드 색깔 차이에 대해 인권 감수성이 매우 부족한 조치라며 즉각적인 시정을 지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를 전형적인 공급자 중심의 행정 편의주의적 발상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에 따라 행정안전부는 전수조사에 착수했고, 부산 광주 지역에서 제작된 카드에는 스티커를 붙여 색상이 드러나지 않도록 조치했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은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 윤모 씨가 교단의 현안을 청탁하며 건진법사 전성배 씨를 통해 김 여사에게 전달했다고 알려진 샤넬백의 구매 영수증을 확보했습니다. 통일교는 이 영수증과 또 다른 청탁용 선물로 특정된 다이아몬드 목걸이 구매 영수증도 특검팀에 제출했습니다. 특검팀은 이를 토대로 구매 자금의 출처를 확인할 전망이며, 집사게이트 관련해서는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이틀간 신한은행, 경남스틸 등 재계에 대한 이 차 소환 조사를 예고했습니다. 내란 특검은 이날 북 무인기 은폐를 추궁하기 위해 김용대 드론사령관을 재소환했으며, 단전 단수 지시와 관련하여서는 허석곤 소방청장을 소환 조사했습니다. 한편 김건희 여사 측은 건강 문제를 이유로 혐의별로 하루 한 번씩 짧은 조사를 여러 차례 받는 방식의 조사 방식을 요청했지만 특검은 협의할 사안이 아니다라며 이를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치권 내부 갈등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당 혁신안을 논의하기 위해 이십삼 일 의원총회를 열었으나 윤희숙 혁신위원장의 불참과 내부 갈등으로 회의는 한 시간 만에 종료됐습니다. 이후 윤 위원장이 참석하며 재소집됐지만 이번에도 회의는 사십 분 만에 파행되었습니다. 한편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은 당대표 출마를 선언하며 국민의힘을 젊고 강한 보수로 탈바꿈시키겠다고 밝혔고, 장동혁 의원도 민주당이 만든 극우 프레임으로 극우몰이를 하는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다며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뉴트럴 프레스였습니다.